54? 희진님 드릴게요 그러면. 오케이. 버프 없어 이제. 잡았어. 이게 잡았어. 클라비트. 이스 킨탈. 갈 때가는데 잡았어. 오케이. 이 새끼 찍어 표도르 순경. 이간 묻혔어. 오케이. 이 새끼 이간 묻혔어 얘도. 잡았어 잡았어. 클라비트 잡았어. 오케이. 뭐 어떻게 잘 teamfight 해야지 뭐. 온다 온다. 아이고 물렸다. 커버공 좀. 커버공 좀. 잡았어. 포드리 순경. 오케이. 아이고. 아 긴탈. 그 핑 보다가 다 좆됐어. 이게 나 긴탈 여기. 핑 따라가다가 좆돼버렸어. 잡았어 잡았어. 여기 여기. 한번 뺄게. 잡기 없어서 나 왼쪽으로 뺀다 여기. 18초만 18초만. 나 3번 곧 와. 좀만 좀만 좀만. 잠깐만 잠깐만. 잡았어 잡았어. 리그 오브 레전드. 씨발 다 죽여 개새끼들아.
방법 돌리고. 씨발. 포도리 승 개새끼야. 잡았어, 개새끼. 죽여, 죽여.
뭐 나본다 애들. 한번 빠지고. 테마로 만나보네.
사인감인가?
로이드 뒤 조심.
와, 아파. 뒤로 찍으려 그런다.
얘네들 뒤 찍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음.
피 좀 관리 좀 할게요.
내가 좀 대신 맞아봄. 호돌이 개피긴 하거든요?
포도를 개딸피네? 오케이, 확인.
존나 아프다, 와. 찍는 걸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, 못 가고 있다.
나 누웠다. 큰일났다. 나 긴탈씀, 긴탈씀. 나 일로 감.
이 우리 약간 재미다.
그 30초 버프 줄 수 있나?
해줄게. 온다.
시속?
안 돼, 이거 몇 명이라.
안 돼, 안 돼.
어떻겠어?
저 밑에서 뭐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?
저 누워서 긴탈.
오케이.
저 나무 뒤로 가는 중. 캐치 안 당했고. 아, 캐치 당했어.
뒤로 찍어버려.
로이제.
피 우리가 유리해. 10초 남았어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나, 튀어, 튀어, 튀어. 10초, 5초. 5초. 3초, 2초.
던져!
데카이!
던져!
<laughs>
<laughs> 아이. 웃기네. 갇혀가지고, 씨.
아, 좆될 뻔했다는데, 와. <laughs> 예.
저 없어요, 조심.
포도리 지구력 압박 중.
호돌이 나 만났다. 호돌이 눕혔어.
오케이. 오케이, 저거 랜슨 저 딜해줘.
긴탈 빼자.
포도리 긴탈.
긴탈 뺐어. 테마로 눕혔어. 기절이야. 시시끝.
오케이. 나이스. 출발 좋고.
이거 진짜, 이거 진짜 이거.
오케이.
제발. 아, 안 죽었어. 압박해야 돼. 아이고, 나 기절.
오케이.
살았고. 오래 못 살 것 같다, 나. 잠깐만, 나 어디로 가야 되냐? 나 일로 감.
오케이.
어, 오케이, 살았고. 나 힐 돌리는 중. 진짜 지독하게 긴탈 안 뜨네.
아, 씨발.
네, 네.
예. 압박이 너무 심해. <laughs>
뒤로 쭉 빠져서 이건.
빠져, 빠져? 오케이.
랜선이 앞으로 갔어. 우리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.
오케이.
메아공 썼어요. 고영 써봄.
잡았어! 노이즈 잡았어!
고영 썼어.
노이즈 긴탈.
테마로 또 눕혔어.
오케이. 이제 테마로 긴탈.
테마로 긴탈. 긴탈 찾아보자, 이거.
오케이. 아, 못 찾았어.
아, 반대쪽이다. 우리 물렸나?
아니, 아니. 저기 나타났다고 핑 찍은 거였어.
44초. 피 약간 지는 중. 긴탈 없는 게 테마록이랑 내가
노이즈. 어. 노이즈 3분. 일단 해야 돼, 그래도. 랜서님이 봐줘, 이거.
25초.
랜서님 먼저 들어가서 비파 가면 좋냐. 잡았어!
나 기탈. 피싸움. 8초, 5초.
피 이기고 있어.
아, 나 캐치 나왔을 것 같은데? 어, 살았어.
이겼어, 이겼어!
와, 씨발.
이겼어!
씨발.
<laughs> 오케이.
씨발. <laughs>
씨발. 고생했습니다. 바로 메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잡기싸움 2워 대 2 전노면 일단 우리가 이기긴 하니까. 쟤네 3분 키면 딜이 나오려나 모르겠네. 반각도 안 먹혀서. 일단 네가 하는 걸 빼놓고, 너무 이제 빼줘, 빼줘. 나오게끔 해야 돼. 저길로 저렇게 가 있으면 우리 안 가지. 오케이.
저 초급 잡았어. 테마로? 테마로. 오케이. 잘 싸웁시다, 누님. 초급 같이 찍던가. 여기, 여기. 초급 잡았어. 초급 또 잡았어. 초급 긴탈. 오케이, 이것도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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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존노 이겼다, 미친 게임. 하, 씨발, 뭐가 존나 아파, 진짜.